바빠서 못 챙겨보셨던 분들 주목. 여러분, 지금 정치권에서 뜨거운 감자가 하나 터졌어요. 바로 민생회복지원금인데요. 국민들은 과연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바로 전 국민에게 25만원씩 지급하자는 거죠. 그리고 취약계층에게는 35만원까지 더 주자고 해요. 왜 이렇게 주장하냐고요? 진성준 정책위의장 말로는 소비 진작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래요. 반대로 정부는 완전히 다른 생각이에요. 이재명 대통령과 정부는 재정 여력이 부족하다며 고개를 젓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국민이 아니라 취약계층과 소상공인 우선으로 선별해서 지급하자는 입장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그렇게 전 국민 지급을 고집하던 민주당 진성준 정책위의장이 갑자기 한 발 물러섰거든요. 물론 전 국민 보편 지원이 가장 바람직하다는 말도 덧붙였지만 말이죠. 결국 이 모든 게 6월 임시국회에서 결정될 예정이에요. 정부가 추경안을 가져오면 민주당이 검토해서 부족한 부분을 요구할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빠르면 7월 중에 실제로 지급이 시작될 수도 있다고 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든 국민이 25만원씩 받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정말 어려운 사람들만 더 많이 받는 게 좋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